It's big. I guess I'm gonna make an order. It's big.
싱어송라이터 오왠이 정규 일 집을 발매하며 데뷔 이래 첫 쇼케이스를 열었습니다.
찢어주세요.
데뷔 삼 년 만에 내는 첫 정규 앨범의 타이틀은 룸오인데요.
방 안에 있는 제 음악적인 다양한 것들을 방 안에 모아놓은 그런 의미를 담고 싶어서 룸 오라고 했고요. 제 이름이 한쪽에 치우치지 말자고 해서 오른쪽 왼쪽이라고 지었는데 그래서 좀 다양한 노래들을 좀 담아보고 싶어서 이번에 다양하게 담아봤습니다.
네. 네.
인디팝 발라드 찢어주세요와 어쿠스틱 발라드 않기를 더블 타이틀로 정했습니다.
이미 생긴 상처에 눈길조차 주지 않게 마음이 조각나서 부서진대도 어제보다 나을 거야. 하루가 가면 모두 다 떠나보내요.
오왠의 대표적인 히트곡 오늘에 이어 신곡 않길까지. 오왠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공감 백 퍼센트 가사는 대중에게 큰 위로가 되고 있는데요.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지 않길, 좀 아파하지 않길 이렇게 바라면서 쓴 곡이고요.
네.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해서 쓰기 시작해서 되게 금방 썼어요.
네.
음, 한 십오 분 정도 만에 쓰게 된 곡이라서.
네. 음. 네.
대선배 윤종신부터 악동 뮤지션 수현과 레드벨벳 예리, 배우 공유와 박서준에 이르기까지 많은 스타들이 오왠의 음악을 힐링송으로 손꼽았습니다.
악동 뮤지션 수현 씨를 비롯해서 윤종신 선배님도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데뷔, 데뷔할 때 데뷔 앨범을 레드벨벳 네, 예리 씨가 또 언급, 네, 언급을 해주셔서 그때 깜짝 놀랐었고, 그리고 데이식스 분들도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 배우 중에 공유 씨랑 박, 박서준 씨, 네, 박서준 씨 등등, 네, 많이 감사드리고 어떻게 보답할, 네, 방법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어, 네. 레드벨벳. 네. 네. 어, 도깨비의 공유. 네. 음.
올 초 음악 경연 프로그램 더 팬에 출연하며 인디씬을 넘은 폭넓은 팬층을 확보한 오왠. 이전과는 달라진 팬심 또한 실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 오왠이라는 사람을 좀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됐고요.
네.
그렇게 알아봐 주셔서 잘 씻고 다닙니다. 저에게 오늘은, 어, 처음이고요.
네.
어, 제가 살면서 이런 일을 하는 날이 앞으로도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너무 네, 흥미로운 날이었고요.
네. 네.
감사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네.
오른쪽과 왼쪽에서 한 글자씩 따온 아티스트명 오왠처럼 앞으로도 치우침 없는 다양한 음악이 기대됩니다. 케이스타뉴스 안희선입니다.